안녕하세요, 하우스업입니다. 파주운정 신도시에 있는 점포주택을 소개할 건데요. 여기 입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파주운정에 홈플러스 상권이 있거든요.
네.
거기하고 굉장히 가깝게 접근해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자세한 내용은요, 엔딩에서 소개를 좀 해드리고요. 자, 여기 기본 정보를 잠깐 소개를 할게요. 일 층에 점포고요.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해서 투룸, 쓰리룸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가구 수로 얘기를 하면 이 층에 두 가구, 삼 층에 두 가구, 그리고 맨 위에 주인 세대, 이렇게 해서 다섯 가구가 거주하고 주인 세대는 또 복층으로 돼 있죠. 오늘은 주인 세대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서 건물이 어떻게 지어졌는지 한번 꼼꼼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현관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보면 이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마련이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중문인데 중문이 삼 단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좋죠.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신발장이 또 있어요.
네.
주방을 먼저 소개를 좀 할게요. 주방 가는 쪽에 이렇게 붙박이장 형태로 장식장이 마련이 돼 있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여기 장식장이 있네요.
네.
자, 이쪽을 한번 소개를 할게요. 이쪽 보시면 여기 문이 있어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그 계단 밑이에요.
네.
거기에 이렇게 창고 또 마련을 하셨어요. 또 이쪽으로 오셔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어, 욕실이 있습니다.
네.
욕실이 샤워 부스가 있고 또 세면기, 좌변기가 이렇게 마련이 돼 있습니다. 자, 요 옆에는 또 방이 있는데요. 이 옆으로 또 이렇게 창호가 있는데 이 창호 밖으로는 테라스가 마련이 돼 있는 겁니다.
네.
여기에 또 성인 허리 높이 정도 되는 창호가 있어요. 이중 창호가 있어서 환기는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네.
주방을 한번 또 소개를 할 건데요. 자, 주방 옆에 지금 세탁실이 있어요.
네.
예, 세탁실이 이렇게 따로 돼 있고, 예, 문을 닫으면 깔끔하죠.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세탁실이 돼 있고, 여기 이제 냉장고가 지금 마련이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에 기역자 형태로 해서 어우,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상부장, 하부장이 있는데 하부장은 약간 다크한 느낌 쭉 마련이 돼 있고요. 상부는 화이트 톤으로 해서 네, 역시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창은 이쪽과 이쪽 양쪽으로 해서 개방감은 정말 뛰어나네요. 여기 지금 사 인용 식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엄청나게 여유롭네요.
그쵸. 예.
사이, 사이즈가 굉장합니다. 이제, 어, 방을 한번 소개를 해 볼게요. 이쪽 현관에 들어와서 있는 방인데요. 자, 이 방은 지금 현재 거의 옷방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 여기 붙박이장이 마련이 돼 있어요.
음.
붙박이장에 이불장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마련이 돼 있고, 이쪽에 또 서랍 서랍장이 있고요.
네.
여기 스타일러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방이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붙박이장 대형 사이즈를 여기에 설치하시고 또 서랍장하고 스타일러를 놓으시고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네.
이쪽으로 가보시면 또 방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냥 안방이라고 그냥 명칭을 할게요. 네, 안방 보시면 이 사이즈가 킹 사이즈보다도 더 큰 사이즈네요. 여기에 창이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 이 집은 정말 창이 크고 많습니다.
많아요. 예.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지금 여기 커튼으로 돼 있는데 여기도 사실은 창이에요.
네.
이렇게 창입니다.
네. 어.
네, 창이에요.
네.
이쪽에 보시면 안방에 딸려 있는 욕실입니다. 여기 이제 샤워 부스가 있고요. 네, 여기 세면기, 좌변기가 있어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거실입니다. 워낙에 집이 넓으니까 소개할 곳이 많네요.
네.
이쪽에 장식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여유가 있습니다. 네, 창은 지금 우물천장 형태로 해서 간접 조명까지 하면 이중 우물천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나고, 이쪽에 제가 아까 소개해 드렸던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제 복층을 또 소개를 한번 해 드려 보겠습니다. 올라가시죠. 자, 이제 이 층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이 층에 올라오면 이 층에 올라와서 제가 기준으로 이쪽, 이쪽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나뉘는데 오른쪽을 먼저 소개를 할게요. 이쪽에 이렇게 문이 있어요. 일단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또 이쪽에 조그만 문이 있네요. 창고입니다. 네, 창고가 이렇게 아, 구석구석에 창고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또 조그마한 방이 있어요. 제가 백칠십삼 정도 됩니다. 네, 이 정도 해서 지금 공간이 있고, 또 이 문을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다락방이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여기는 이제 아, 틈새 공간입니다.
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일어설 수는 없는데요.
네.
네, 그런 공간이 좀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다음은 제가 아까 계단 올라와서 왼쪽으로 가는 방면입니다. 여기 역시 이렇게 문이 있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넉넉한 공간이죠. 자, 이쪽부터 소개를 하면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이 돼 있고요. 자, 이쪽에 싱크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 층에도 주방이 있고 요 이 층에도 주방이 있어서 사실 여기 별도 세대가 구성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다 가스레인지도 그렇고 다 돼 있어요. 여기 세탁실이 또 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이쪽 방을 먼저 소개를 할 건데 보시면 여기 또 붙박이장을 해 놓으셨네요. 붙박이장을 해 놓으셨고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또 여기 미닫이 문이 있어요. 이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지금 이 공간은 이제 그 여기 주인분께서 취미생활, 이제 노래방 기계를 여기 다 세팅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노래방 아, 취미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스피커하고 다 세팅을 해 놓으셨어요.
네. 아.
자, 그리고 이렇게 소파, 예, 소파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역시 큰 창으로 해서 어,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밖은 그냥 숲이 보이네요. 네. 자, 이 옆방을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여기 이제 이렇게 붙박이장을 또 해 놓으셨어요.
네.
붙박이장 해 놓으시고 여기에 더블 킹, 킹 사이즈의 침대를 해 놓으셨어요. 창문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도 창문. 그래서 환기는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 위에 올라와서 방이 세 개가 있는 겁니다. 네, 한 가족이 살아도 되고 싱크대나 이런 게 다 주방이 따로 돼 있으니까 우리가 복층을 올라왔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를 다이렉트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네.
제가 좀 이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제 여기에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세면대, 또 샤워부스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좌변기가 마련되어 있고 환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제가 좀 아까 말씀드렸던 별도 세대 구성이 가능하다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문이 별도로 있어요. 어, 밑에 층을 통하지 않고 바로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죠.
네. 네, 오늘 집 너무 잘 봤는데요. 그러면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요 바로 앞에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홈플러스 상권이 있어요. 홈플러스 상권에는 뭐 커피숍이라든지 먹거리, 병의원, 카페 정말 다양한 업종들이 쫙 즐비하게 있고요. 그래서 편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또 상권이 또 있어요. 여기도 대형 상권인데 여기 역시 병의원, 카페, 뭐 먹거리 상당히 있죠. 편리성으로는 최고고요. 또 이 앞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가는 그 접근성도 너무 좋죠. 꾼이 좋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요 바로 앞에 또 대중교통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일반 버스, 광역버스, 마을버스, 더구나 공항버스 바로 여기에서 거의 다 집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인근에 공원이 쫙 있습니다. 발 몇 걸음만 디디면 공원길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주거 환경으로는 너무나 좋죠. 제이 자유로 접근성도 너무 좋습니다. 차로 일, 이 분 정도면 접근이 되거든요. 서울 인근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문의는 저희 하우스업으로 연락을 주시면요, 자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오늘 집 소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집, 이쁜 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